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안녕하세요. 광주 남구청입니다. 요즘 들어 코로나십구로 우리 사회의 모든 움직임이 멈춘 듯합니다. 특히 우리 구민들도 바깥 활동을 너무 못하다 보니 우울증도 있을 수 있고 답답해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아무래도 이럴 때일수록 몸의 움직임이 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홈트레이닝 필라테스입니다.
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기 어, 무료하시고 몸이 좀 굳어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어, 간단한 동작들을 위주로 십오 분간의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따라 하시면서 매일 조금씩 하시면 몸이 조금씩 이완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동작은 저희가 가볍게, 음, 몸을 풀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앞뒤로 뛰는 건데요. 어, 정면을 한번 보, 봐주시겠습니까? 네, 정면을 보시고 왼발을 앞으로 뻗어줄게요. 자, 왼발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가볍게 두 손은 가슴 옆에 두시면서 무릎은 가볍게 접어줍니다. 네, 그런, 그 상태에서 자, 앞뒤로 뛰기 삼십 회씩 할 건데 가볍게 뛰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방금 이 상태와 같이 앞뒤로 해서 왕복 삼십 초씩 일 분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두 발을 가운데 두시고 좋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어, 저를 바라볼게요. 자, 오른쪽에 오른발을 뻗어주시고 오른쪽에 매트 바깥쪽에 그렇죠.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는 방향으로 자, 이것도 삼십 회씩 할 건데 좌우로 두 번씩 일 분 되겠습니다. <laughs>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무릎은 가볍게 접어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숨 고르시고 숨.
자, 매트 다시 한번 놓아볼게요. 자, 이, 이 상태에서 몸이 조금 더워지셨거나, 어, 뜨거워지셨을 거예요. 자, 두 손을 깍지 하시고 두 발은 어깨 넓이로 벌렸을 때 두 손을 하늘로 쭉 뻗어줍니다. 천천히 내쉬고 뒤로 젖히고 무릎은 가볍게 접어서 내쉬면서 깊숙이 숙여주시고, 자, 두 손을 바닥으로 고개를 깊숙이 뻗으면서 무릎은 펴줄게요. 자, 무릎을 접어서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려주시고 좋습니다. 가볍게 균형 잡게 들어갈게요. 한 발씩 자, 모아서 무릎 옆에 두시거나 허벅지 옆에 두셔서 두 손은 가슴 앞에 합장해 주시고, 이때 정면을 최대한 바라보시고 혹시 무릎 옆에 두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발등 위에 발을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원하시는 분은 두 손을 하늘로 쭉 뻗어주시고 시선은 매트 끝자락이나 정면 아니면 십오 도 아래 방향 보시면 됩니다. 어깨에는 긴장을 풀어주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이 동작도 십 초에서 이십 초, 길게는 삼십 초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무릎 옆에 두시거나 허벅지 옆에 두셔서 두 손 가슴 옆에 두시고 한 번 더 뻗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는 십 초에서 이십 초 내지 삼십 초까지 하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좌우로 해서 오른발, 왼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자, 천천히 뻗어주시고 이 동작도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내외로 좌우 균형 맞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 들어갈게요. 오른손으로 오른발등 잡아주시고, 자, 오른손으로 오른발등. 자, 그 상태에서 머리 위에서 쭉 잡아 끌어당기는 듯이 쭉 늘려주시고, 오른손을 뒤로 살짝 뻗으면서 왼손 하늘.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깊숙이 상체를 앞으로 뻗으, 뻗으셔서 균형만 잡고 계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처음부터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자, 그 상태에 균형 잡고 계시면서 할 수 있는 만큼 손을 끝까지 뻗어주시고 배에 힘을 주시고, 숙일 수 있으면 더 숙여주시고 힘드시면 그 상태 유지해 볼게요. 고개는 사선 십오 도 방향 뻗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이것도 십 초에서 이십 초, 길게는 삼십 초까지 하시면 좋습니다. 천천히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좋아요. 좌우 균형 두 가지 동작 균형 잡기 했습니다. 자, 이번엔 두 발을 매트 뒤쪽으로 가져와 볼게요. 매트 뒤쪽에서 주먹 하나 들어갈 만큼 앞으로 뻗어주시고, 자, 두 손은 두 발 앞에 가지런히 내려놓습니다. 좋아요. 상체는 힘을 빼시고 어깨도 긴장을 풀으셨다가 무릎을 접어서 정면 매트 끝자락 바라보시고 두 손을 앞으로 나란히 뻗어서 쭉 뻗어주시고, 이때 배꼽은 등 쪽으로 살짝 밀어내시면서 스쿼트 변형 자세로 한번 해볼 건데 최대한 엉덩이는 뒤로 빼주시고 좋습니다. 시선은 매트 끝자락 바라보시면서 배에 힘을 주셔서 등 쪽으로 쭉 끌어당겨주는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유지하셔서 십 초에서 이십 초 내쉬면서 두 손 다시 두 발 앞에 두시고 반복해서 한 번 더 갈게요. 힘드신 분은 두 발을 살짝 벌려서 하셔도 돼요. 다시 한번 시선은 매트 끝자락이나 정면 바라보시고 배꼽을 등 쪽으로 살짝 밀어낼게요. 자, 천천히 돌아옵니다. 어깨도 긴장을 풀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두 발을 넓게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두 손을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일 미터 앞으로 뻗어볼게요. 자, 발 뒤꿈치 바닥에 두시고 꼬리뼈 하늘로 깊숙이 상체 숙여줄게요. 자, 무게중심은 몸 뒤쪽으로 쏠릴 수 있도록 쭉 밀어내시고, 자, 두 손 두 발 넓게 매트 넓이로 벌려주시고, 자, 숨 들이마시면서 발 뒤꿈치를 들어서 플랭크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마시고 내쉬면서 이것도 십 회 정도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골반을 들어 올려서 꼬리뼈 하늘로 내쉬면서 플랭크 자세로 천천히 열 번 갈게요. 마시고 꼬리뼈 하늘로 내쉬고, 자, 세 번 더 들이마시고 쭉쭉쭉 내쉬고 후. 좋아요. 들이마시고 쭉 꼬리뼈 하늘로. 좋습니다. 내쉬면서 어깨 아래 손목. 자, 다시 한번 마지막 들이마시고 쭉쭉쭉 내쉬고 깊숙이. 좋습니다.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이 된다 생각하시고 이 상태에서 손목이 아프거나 힘드신 분들은 팔꿈치를 바닥에 두셔서 자, 방금 한 동작은 열 번 정도, 이십 번 정도 하셔도 좋고요. 이 동작은 최소 십 초에서 삼십 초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오 초만 더 갈게요. 오, 사, 삼 초, 이 초, 일 초. 천천히 골반을 들어 올렸다가 무릎을 접어서 두 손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차일드 포즈 아기 자세로 이마 바닥에 두시고 엉덩이가 발뒤꿈치에 닿는다 생각으로 깊숙이 등을 말아줍니다. 자, 이때 천천히 상체 들고 자, 고양이 자세로 돌아올게요. 자, 서서부터 고양이 자세에서 오늘은 누워서 끝나는 동작으로 하고 있는데요. 반대로도 하셔도 좋습니다. 자, 무릎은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손끝은 약간 바깥쪽으로 벌려서 어깨 넓이로. 좋습니다. 자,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을 등 쪽으로 살짝 밀어내시면서 고양이 등 말아주듯이 한 번 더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등을 천천히 말아주듯이. 좋아요. 한 번 더 고개를 천천히 들고 정면 보셨다가 내쉬면서 등을 말아서 무릎 사이 바라보시면 좋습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등 척추를 둥글게 말아서 꼬리뼈를 쭉 가져오세요. 내쉬고 천천히 가볍게 앉아줍니다. 어깨에는 긴장을 풀어주시고 엉덩이는 좌우로 가볍게 흔들어줍니다. 어깨도 긴장 풀어줄게요. 좋아요. 두 손 바닥 짚고 허리 세워서 앉아줄게요. 자, 그 상태에서는 두 발은 바깥쪽으로 꺼내서 아이들처럼 앉아주시면 좋은데 이 자세가 힘드신 분은 그냥 무릎 꿇고 앉아주시면 되고요. 오른발을 앞으로 뻗어봅니다.
좋습니다. 이때는 엉덩이가 살짝 들릴 수 있으니까 엉덩이를 최대한 바깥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자, 정면을 바라보시고 발끝은 세웠을 때 두 손으로 두 발 양옆으로 두시고 허리를 세워서 최대한 팔꿈치를 두 발 바깥쪽에 내려놓습니다. 어깨는 긴장을 풀었을 때 발끝은 세워주시고 발끝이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세워주시고 무릎이 뜨지 않도록 꾹 눌러주세요. 어깨에는 힘을 빼시고 깊숙이 숙여줍니다. 이때 십 초에서 이십 초, 길면 삼십 초까지 좋습니다. 자, 이 동작도 천천히 두 발 세워서 반대쪽에서도 마저 하시고 저희는 두 발 다시 한번 하시고 반대쪽도 같은 동작으로 하시고 두 동작 다 하신 분들은 두 발 앞으로 뻗어주세요. 좋습니다. 두 손, 두 발 발끝 잡아주시고 안 잡히면 발목이나 무릎 잡으셔도 좋습니다. 두 손 앞으로 뻗어서 바닥을 짚으셔도 되고 발끝을 잡으셔도 돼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깊숙이 숙였을 때 복부부터 가슴, 이마까지 깊숙이 숙여질 수 있도록 어깨는 긴장을 풀어주시고 이마도 떨궈줄게요. 자, 천천히 십 초에서 이십 초, 삼십 초까지 하시면 좋습니다. 다시 한번 고개부터 들어 올려서 배꼽을 등 쪽으로 말아주시고, 자, 마지막으로는 두 발을 어깨 넓이로 뻗어서 자, 누워서 하는 동작 마무리할게요. 자, 엉덩이 척추부터 천천히 바닥으로 두시고 하늘을 바라보고 눕습니다. 두 손은 편안하게 풀어주시고 두 발은 어깨 넓이로 벌렸을 때 천천히 골반부터 허리, 가슴 들어 올려줍니다. 후. 좋습니다. 이때 무릎이 바깥쪽으로 벌려지지 않도록 가운데로 모아주시면 괄약근까지 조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천천히 끌어올려주시고, 자, 배꼽을 끌어당겨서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십 초에서 삼십 초까지, 길면 일 분까지도 괜찮습니다. 힘드신 분은 그때그때 숨 들이마시고 내렸다가 내쉬면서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마시고 내렸다가 내쉬고.
자, 천천히 등, 허리, 엉덩이 바닥에 두시고, 자, 무릎을 접어서 가슴으로 끌어당기시고, 이외에도 몸을 릴렉스하는 이완 동작들이 많이 있는데 이 동작들 기억하셨다가, 자, 두 손은 머리 뒤에 깍지 하시면서 다시 한번 두 발 바닥에 둘게요. 자, 하늘을 바라보고 상체를 가볍게 들어 올려서 시선은 하늘을 바라봅니다. 시선 그대로 하늘 바라보시고 좋습니다. 배꼽, 가슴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상체를 살짝 들어 올려서 시선은 하늘 바라보시고 팔꿈치는 양옆으로 활짝 열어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도 고개가 아프시거나 허리가 아프신 분은 십 초씩 끊어서 하셔도 되, 되고요. 이십 초, 삼십 초까지 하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내려줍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상체를 들어 올려서 시선 하늘 바라보시고 이 동작 두 번에서 세 번 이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내려주시고 마지막으로는 두 손을 양팔로 벌려서 자, 두 발을 하늘로 뻗어줍니다. 자, 허리를 들어 올렸다가 엉덩이 바닥에 내려주시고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는 상태에서 두 발 flex. 좋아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사십오 도 각도로 그대로 내, 내려갈게요. 다운, 후. 시선은 그대로 하늘 바라보시고 유지합니다. 이 상태에서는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짧게 가시면 십 초씩 하시고 길게 하시면 삼십 초까지 하시면 좋습니다. 허리가 아프시거나 힘드신 분은 무릎을 가볍게 접어서 하시고 허리가 괜찮으신 분은 무릎을 쭉 뻗어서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려가셔도 좋습니다. 좋아요. 복부가 떨릴 수 있어요. 천천히 끌어올렸다가 자, 힘드신 분은 두 손을 양팔로 뻗어서 내려주셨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가능하신 분은 이대로 버텨주시고 힘드신 분은 끌어올렸다가 내려주시면 됩니다. 후. 이 동작도 들어 올렸다가 내려주기를 열 번씩 하셔도 좋습니다. 좋아요. 두 손, 두 손 두 발 하늘로 뻗어주시고 자, 두 손 두 발 하늘로 뻗어서 모근 운동 천하, 편안하게 풀어주세요.
좋아요. 두 손, 두 발 뻗어서 그대로 바닥에 두시고 어깨에도 긴장을 풀어주시고 몸에도 힘을 빼주시고 손끝부터 발끝까지 머리끝까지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오늘 동작은 이 동작부터 서서 하는 동작까지 거꾸로 하셔도 좋습니다. 누워있을 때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끊어서 내쉬면 좋습니다. 숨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여기까지 운동은 마무리하고요. 두 발은 가슴으로 끌어당겨서 앞뒤로 구르기 열 번 하고 일어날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발끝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일어나시면 좋은데 허리가 뜰 경우에는 일어날 수 있는 공간까지만 일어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다시 한 번. 마지막 한 번 더. 후. 자, 그대로 앉아주세요. 좋아요. 몸에도 긴장을 풀어주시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뒤 아래로 해주시고 특히 어깨나 허리, 등 쪽이 아프신 분들은 두 손을 허리 뒤에 깍지 끼셔서 깊숙이 상체를 숙여주는 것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도 여유가 되신다면 오른쪽, 왼쪽 천천히 굴려주시고 그대로 상체를 들어 올려서 하늘을 바라보셨다가 몸을 풀어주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이 시간까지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운동뿐만 아니라 맛있는 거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셔서 코로나 모두 다 함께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홈트레이닝을 할 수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는 구민 여러분들, 너무 답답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할 수 있으니 따라해보세요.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